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분해 리뷰는 에어조던 14 레트로 블랙토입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2014년도에 발매되었던 제품이고요. 1998년 발매되었던 OG와 똑같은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The Last Shot으로 유명한 마이클 조던의 그의 마지막 여섯 번째 우승의 순간에 함께한 모델로 유명한데요. 실상 1997-98 시즌은 에어조던 13을 신고 있었고, 심지어 플레이오프 그리고 파이널까지도 에어조던 13을 신고 있었는데, 게임4와 게임6에서만 신었던 에어조던 14, 그리고 그 극적인 우승을 에어조던 14 Bred 컬러와 함께하면서 어떻게 보면 에어조던 13이 누려야 할 영광을 에어조던 14가 가져간 셈이고요. 게임 중에서는 Bred 컬러, 그리고 우승 직후 인터뷰와 퍼레이드 시 신었던 black toe 컬러, 조던은 딱 두 가지 컬러만 신었었고요. OG 컬러는 총 5가지 컬러가 발매가 됩니다. Bred, black toe, 그리고 candy cane이라고 알려져 있는 흰빨, oxidized green, indiglo, 그렇게 총 5가지 컬러가 나왔었고요. 에어조던 14는 갑피 모양에 따라서 퍼포먼스와 라이프스타일화로 구분이 되는데, 조던이 경기 중에 신었던 Bred 컬러처럼 펀칭 레더와 이렇게 줄이 가 있는 모델이 퍼포먼스, 이렇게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는 게 라이프스타일화로 나온 제품이고요. 갑피 모양의 차이만 있을 뿐 스펙의 차이는 없습니다. black toe 제품은 2006년도 그리고 2014년도 두 번 레트로가 되었는데요. 2006년도에는 펀칭 레더가 들어간 형태로 나와서 OG 그대로의 레트로이기보다는 레트로 플러스 냄새가 좀 났었고요. 2014년도에 OG 컬러 그대로 디테일의 레트로가 나오게 됩니다. 저는 그 당시 신포나이키에서 구입을 해서 약 7년 동안 잘 신어온 제품이고요. 저한테는 좋은 추억도 많고 또 아껴 신느라고 outsole도 아직은 좀 멀쩡한 편인데, 제 채널 공약 중에 하나인 에어조던 모든 시리즈 분해 리뷰를 한다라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눈물을 머금고 분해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에어조던 14는 마이클 조던의 애마 중 하나인 페라리 550 모델의 디자인을 모티브 삼아서 제작된 제품이고요. 그래서 발목 쪽에 페라리 마크와 흡사한 조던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힐 부분에는 타이어 디자인과 후미 등에서 딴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신발 아래쪽 플레이트에는 특이하게 이런 송풍구가 달려있는 신발입니다. 신발의 무게는 275 사이즈 기준 437g 나오는데요. 딱 예전에 묵직한 농구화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사이즈는 저 같은 경우 조던 11은 280을 신는데 12, 13, 14, 15까지는 신어보면 좀 넉넉한 느낌이라 반다운을 해서 신습니다. 항상 275 사이즈를 구매해서 신었었고요. 안쪽을 보시면 더 잘 느껴지실 텐데 요새는 많이 발매되지 않은 하이 컷 느낌을 주는 높은 발목을 가지고 있고요. 끈 구멍은 7개이고 끈이 발등 꽤 앞쪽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발등 피팅도 꽉 잘 잡아주고요. 발목 높이도 높을 뿐더러 안쪽에 두툼한 패딩이 굉장히 길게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발등과 힐 부분 피팅을 굉장히 잘 잡아주는 신발이고요. 신발의 스펙은 파일론 midsole에 앞, 뒤 줌에어가 들어있습니다. midsole은 얇고 단단한데 얇은 midsole 위로 줌에어가 살짝 올라온 느낌이 드는 운동화거든요. 그런 모양을 가진 나이키 농구화가 별로 없어서 에어 조던 14는 독특한 느낌을 줍니다. 줌에어가 굉장히 잘 느껴지는 그런 낯선 느낌을 저는 좋아하고 있습니다. outsole은 클래식한 헤링본 패턴으로 되어 있고요. 피벗 포인트에 14라고 적혀 있습니다. 접지력은 무난하게 좋은 편이고 outsole 내구성도 XDR 모델처럼 그렇게 특출난 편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나쁜 내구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에어 조던 14 디자인에 또 하나 재밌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에어 조던 14탄이라는 이름답게 한 짝에 점프맨이 7개씩 총 한 켤레에 14개의 점프맨이 들어 있습니다. 그걸 세보면요. 우선 앞코 쪽에 하나, 그리고 복숭아뼈 쪽에 둘, 힐 부분에 셋, 인솔에 넷, 그리고 아치 부분에 다섯. 여기까지는 쉽게 셀 수가 있는데요. 나머지 두 개는 어디 있냐면요. 신발끈 aiglet에 여섯, 일곱 번째 점프맨이 있습니다. 에어조던 14 레트로는 OG와 스펙이 조금 다릅니다. 제가 전부터 14 OG 분해된 사진은 가지고 있어서 그 차이점은 알고 있었는데 실물로 확인은 못 해봤었는데요. 이번에 구독자이신 제이청님께서 가지고 계신 14 OG를 보내주셨는데 마침 또 같은 black toe여서 비교해드리기 딱 좋게 되었습니다. 레트로 제품 분해한 후에 OG 제품과 스펙 비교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 오래간만에 초능력을 썼더니 피곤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조던 14 레트로의 세로분해 단면 모습입니다. 얇은 파일론 midsole에 앞, 뒤 줌 에어가 들어가 있고요. 힐 컵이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으며 안쪽 패딩 부분 검정색은 일반 스폰지이고요. 아이보리색은 메모리 폼으로 되어 있습니다. 혀 부분은 두 장의 스폰지로 되어 있고요. 밖에서 봤을 때는 꽤 두껍게 느껴지는 플레이트였는데 실제로 분해해 보니까 그렇게 두껍지는 않네요. 뒤축의 높이는 20.5mm 정도 나오고요. 앞축의 높이는 13.5mm 정도 나옵니다. 오프셋은 7mm이고요. 지금 에어가 죽기는 했지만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대로 midsole 위로 줌 에어가 올라와 있는 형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가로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body는 안쪽은 얇은 스폰지 한 장이 되어 있고 신발의 혀는 굉장히 얇고 잡아주는 건 없는데 바깥쪽으로 끈 구멍이 위아래 두 개가 되어 있어서 신었을 때 거의 흔들림이 없는 편이었고요. 자른 단면을 보았을 때 흰색 가죽은 천연 가죽이고요. 검정색 스웨이드는 인조 스웨이드입니다. 앞코 부분을 드러내면 앞코 부분 지지를 도와주는 얇은 보강 플라스틱이 한 겹 들어있고요. 힐 부분을 걷어내면 높게 사용된 힐 컵과 그 안쪽에 메모리 폼이 들어가 있는데요. 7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다 보니 힐 컵도 많이 금이 가 있고요. 발목 패딩의 소재가 메모리 폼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스폰지와는 다르게 굉장히 폭신폭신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폼도 많이 찢어져 있는데요. 굉장히 넓게 사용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의 인솔은 EVA 소재이고 앞, 뒤로 포론이 달려 있고요. 두께는 4mm입니다. 아까 세로 부분으로 분해한 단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앞, 뒤 포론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트롭의 소재는 두꺼운 패브릭 한 겹으로 되어 있고 뒷면에는 에어조던 14 레트로 공정번호 그리고 사이즈 좌우 구별이 적혀 있고요. 에어조던 14 레트로의 앞, 뒤 줌 에어 모습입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midsole보다 줌 에어가 살짝 올라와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앞뒤 줌 에어가 도드라지게 잘 느껴지는 신발이었습니다. 신발의 안쪽 실제 길이는 27.5cm 나오고요. 앞축의 넓이는 9cm, 뒤축의 넓이는 6.8cm 나옵니다. 자, 이제는 1998년도 OG 제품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원래 보내주셨을 때는 이거보다 좀 더 멀쩡했는데 제가 세탁하느라 세탁기를 돌렸더니 완전히 망가지면서 신발 접착제가 저절로 분리가 되었고요. 이렇게 드러내 보면 에어솔 겉에 플라스틱은 가수분해가 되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모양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에어조던 14 OG의 줌에어 모습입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뒤축 줌에어는 사이즈가 같은데 앞축 줌에어가 굉장히 많이 서운해진 레트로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모양의 스펙은 원래 에어조던 13의 스펙입니다. 에어조던 13 스펙을 그대로 지금 에어조던 14 레트로에 적용하고 있는 나이키의 꼼수이고요. 원래는 이런 굉장히 광활한 넓이의 줌에어를 사용을 했었는데 뭐 나이키가 나이키 하고 있는 거죠. 괜히 나이키겠습니까? 그리고 OG도 힐 컵 쪽에 메모리 폼을 사용했나 체크를 해봤는데요. 안쪽을 분해해 보니까 완전히 다 삭아가지고 지금 막 뚝뚝 떨어지는데요. 아무튼 OG랑 레트로 똑같이 메모리 폼이 사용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오늘 리뷰에서도 신발은 깨끗하게 보관을 하시던지 아니면 열심히 신어주시는 게 최선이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었고요. 자, 이렇게 에어조던 14 레트로 가지고 OG 스펙과 비교해 드리면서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